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아침부터 주적주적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 비 그치고 나면 본격적으로 가을 추위가 올 것 같습니다. 길거리의 가로수도 알록달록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책을 보면서 빛이 가장 빠르다고 했는데 빛보다 빠른 게 우리 주위에 바로 지금 여기 있습니다. 바로 생각과 느낌, 그 감입니다. 그 감은 빛의 속도, 빛보다 98만 배 빠른 속도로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람의 육감 중에 느낌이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. 그 빠름 속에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는가에 따라서 동물인 강아지도 그 느낌을 전달받습니다. 강아지를 싫어하면 강아지도 싫어한다는 그 느낌을 강아지한테 받습니다. 그래서 강아지가 자기를 좋아하고 좋아하지 않나를 내가 내뿜는 그 생각으로 동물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엄청 중요합니다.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, 좋은 생각, 좋은 느낌으로 하루 일상을 무장해야 됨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. 시소가 한쪽으로 기울기 위해서는 51대 49만 돼도 한쪽으로 기웁니다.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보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임해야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한쪽으로 기울기 때문입니다. 부정적인 생각, 좋지 않는 생각은 금방 우리 몸 육신을 피폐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 생각을 가지기 위해서는 내 마음속이 엄청나게 단련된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지 휘둘리지 않고 바른 생각과 건전한 마인드를 가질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오랜 수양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고 자기만의 노하우로 간직해야지 얻어질 수 있는 느낌, 그 감입니다. 성공했는 사람들은 다 보면은 확신과 느낌을 가지고 한 분야에 남들이 뭐라 하든 그 일에 몰두해서 결국은 성공으로 이룬 사람이 많음을 보면서 자기의 가지고 있는 그 느낌, 그 마인드, 그 생각은 빛보다도 빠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긍정적이고 밝은 생각을 가져야지 오늘 하루뿐이 아니고 내일도 모레도 미래는 밝아오기 때문입니다. 발자국TV의 진영수입니다.